역동과 감동 하나원큐 K리그 투 이천이십삼 김포에프씨와 에프씨 안양의 이십오 라운드 맞대결, 오늘 강성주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먼저 홈팀 김포에프씨 선발 라인업 짚어드리겠습니다. 박청효 골키퍼가 골키퍼 장갑을 꼈습니다. 김태한과 박경록, 조성권이 호흡을 맞추겠고요. 그 앞에 다섯 명 송준석, 장윤호, 배재우, 김희석, 김성민. 최전방 투톱입니다. 루이스와 윤민호 선수입니다.
자, 지난 경남 원정과 비교했을 때 꽤나 많은 선수들의 이름이 바뀌어 있습니다. 수비의 백 쓰리 조합은 오늘은 김태한, 박경록, 조성권이 맞추면서 김민호 선수가 벤치에 출발을 하게 되겠고요. 그리고 이선도 좀 바뀌었죠. 이 배재우 선수가 들어왔고요. 송준석 선수가 들어오면서 어쨌든 체력적인 이 부담이 좀 많을 수밖에 없는 김포 축구의 특성상 로테이션을 좀 적절하게 활용하고 있는 고정운 감독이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원정팀 에프씨 안양의 선발 라인업입니다. 박성수 골키퍼, 백 쓰리를 가동했습니다. 김영진, 이창용, 박종현. 그 앞에 삼선의 네 명입니다. 김동진, 문성우, 황기욱, 주현우. 이선의 두 명 라에르시오, 최성범 선수. 그리고 최전방 원톱입니다. 브루노 선수가 골문을 조준하겠습니다.
네, 이우형 감독은 김천전에서 분위기를 바꿨습니다. 굉장히 귀중한 승리였고 경기 내용도 좋았잖아요.
네네.
그 경기와 비교했을 때 단 한 자리를 바꿔줬네요. 오늘 라에르시오 선수가 선발 출전하면서 류승우 선수가 나왔던 지난 라운드와 좀 대비가 되는데, 어쨌든 공격적인 위치에서 데뷔골을 기록했고 좀 최근에 또 브루노 선수도 좋은 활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모습도 기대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역동과 감동 하나원큐 K리그 투 이천이십삼 김포와 안양 이십오 라운드 맞대결 시작했습니다. 화면 왼쪽이 김포, 화면 오른쪽이 안양입니다.
오늘은 어떤 수를 갖고 나왔을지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한 번에 라에르시오 쪽 봤었던 김영진 선수인데요. 아, 애매하죠?
어허, 자, 오!
박스 안쪽 슈팅 막아냅니다. 박청효 골키퍼.
지난 김천전에서 저 위치 정말 사각지대로 빨려 들어가는 높은 슛이었는데 그때와 비교한다면 이번엔 조금 낮았네요.
아, 그렇군요. 네. 라에르시오 흐름을 타고 밀고 들어갑니다.
자, 접었어요.
네. 툭 찍어 차주는데요. 박스 안쪽 머리로 밀어냅니다. 다시 한번 라에르시오.
자,
골키퍼 정면입니다. 오늘 두 번째 유효 슈팅을 가져가는 라에르시오입니다. 유이십이 자원을 모두 빼주고 있는 이우형 감독입니다. 자, 패스 살짝 높았는데요. 잘 잡아냈었던 김영진, 이번엔 높게 찔러줘봤습니다. 라에르시오. 자, 좋은 터치. 어, 굴절되면서 소유권 이어갑니다.
어허,
야구 왼발 뜨고 말았습니다.
저우. 자, 지금 오히려 라에르시오 선수가 들어가면서 넘어졌을 때 이게 패스 연결이 되는 형태가 돼버렸거든요.
네.
어우, 이, 아하,
브루노. 자, 오른쪽으로 야고 밀고 들어갑니다. 야고 찔러주는 패스. 김동진 박스 안쪽 왼발 슈팅 굴절 살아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컨 볼 있습니다.
벗어납니다.
자,
황기욱의 날카로운 슈팅!
아, 여기서 조성권이 전방으로 클리어하지 못했고 오히려 안쪽으로 연결이 되면서 기회가 왔습니다.
그리고 김동진의 슈팅 이후에 흘러나온 공을 그대로 오른발 마무리했었던 황기욱 선수였는데요.
구석을 향해 정확하게 패스로 찔렀는데
아, 양팀 전반전 스코어는 영 대 영. 아, 어느 하나 균형이 무너지진 않았습니다. 역동과 감동 하나원큐 K리그 투 이천이십삼 김포에프씨와 에프씨 안양의 이십오 라운드 맞대결 후반전 출발했습니다. 양팀 진영 바꿨습니다. 화면 왼쪽이 안양, 화면 오른쪽이 김포입니다.
결과를 만들 수 있는 선수 주닝요, 그리고 그것을 조금 더 도울 수 있는 선수 송창석을 선택합니다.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브루노 선수를 빼주고요. 공민현 선수가 들어갑니다. 자, 오른쪽에서 야구 프리킥 휘어져 날아갑니다. 오, 골대!
오!
어, 앞서서 코너킥 장면이죠.
오!
주닝요. 자, 공 살아있습니다. 주닝요 왼발!
오!
왼쪽 빗나갑니다.
자, 이번에는 지체 없이 한번 때려봤어요. 계속해서 박스 안쪽으로 세밀한 패스를 주고받고 들어오는 시도가 반복됐었는데 지금은 박스 주변에서 순간적으로 수비수와 간격이 넓었기 때문에 슈팅 타이밍이 나왔습니다.
네. 주닝요, 황기욱 소유권을 가져오는 주닝요입니다. 송준석, 송창석 전방으로 깊게 루이스 헤딩 들어갑니다.
어! 이야!
선제골 가져갑니다. 길었던 영의 균형을 깨는 김포.
아, 그리고 루이스 선수가 유월 이십오일 전남전 이후에 득점이 없었는데 다시 한번 그때의 이 서전 점프 능력 같은 장면을 만들어내면서요, 시즌 아홉 번째 득점에 성공합니다.
아, 그리고 이 송창석 선수의 크로스도 정말 완벽했습니다.
어,
송창석 선수의 크로스, 그리고 높은 타점에서 헤더.
아,
루이스 선수의 시즌 아홉 번째 득점으로 이어집니다.
김영진 선수도 사실 공중볼 경합에 자신이 있는 수비수인데, 아, 이거는 송창석의 크로스가 너무 좋았습니다.
주현우 반대편 붙여줍니다. 잡아놨고요. 이창용의 슈팅 뜨고 말았습니다.
라인을 올려보고 있고요. 이창용 오른쪽 선택. 오른쪽 측면입니다.
어허.
잘 뽑아내왔죠. 주현우. 자, 찔러줍니다.
어, 야고예요.
야고 오른발 골키퍼 막아냅니다.
아, 야고 선수가 어쨌든 마지막 슈팅을 하는 과정까지 괜찮았는데 그 슈팅의 발이 왼발이 아닌 오른발이었다는 거, 이거는 좀 아쉬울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야고 휘어져 갑니다. 반대편 헤딩 높게.
어우, 지금도 이창용 선수가
어, 네. 지금 오늘 경기도 붕대 투혼을 하고 있는 이창용 선수잖아요.
헤어밴드가 아닙니다.
네. 지난 경기 때 약간의 머리 쪽에 부상이 있었던 이창용 선수였는데요. 밀어냅니다. 굴절되면서 높게 뜬 공 이동수 건드리지 못했어요. 주닝요 밀고 나갑니다.
아, 주닝요 속도 붙었어요.
공격 숫자 많습니다.
그리고 송창석 쪽이 있습니다.
주닝요 박스 안쪽 송창석 슈팅 골대!
비었어요. 자, 골대 맞습니다.
송창석! 자, 이 슈팅이 또 골대를 맞고 나옵니다.
이야, 이거 주닝요 선수가 밀어주고 송창석이 꺾어서 잘 때렸는데
어, 네.
만약에 이게 들어갔더라면 쐐기거든요.
그렇죠. 역동과 감동 하나원큐 K리그 투 이천이십삼 김포에프씨와 에프씨 안양의 이십오 라운드 맞대결. 최종 스코어는 일 대 영. 김포에프씨가 승점 삼 점을 가져갑니다.
네, 어, 정말 두 팀 모두에게 힘겨운 싸움이었습니다.
네.